우선 한동훈 장관님,
자료 제출 요구를 저한테 하시는 겁니까 지금?
아니 뭐 말씀을 좀 들어주십사 하고 어떤 건지.
자료 제출 요구는
예, 들어주십사 하고요. 하여튼 뭐 예, 기재부 작성 지침에 의하면 그 특수활동비 집행계획서라든가 결과 보고서를 매년 아마 세워서 하는 것으로 그렇게 되어 있는데 그에 관한 자료 좀 제출해 주시고요.
위원장에게 말씀하십시오.
또 거기에는
위원님, 계획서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무슨 말씀이신지 제가.
특수활동비에 관한 집행계획서 및 결과보고서, 그리고 특수활동비 사용에 관한 지침, 또 내부 통제 방안, 또 법무부와 대검찰청이 실시한 점검 결과 보고서, 이렇게 기재부 지침에 따라서 하도록 되어 있고, 장관님께서도 업무 보고라든가 이런 데 하겠다라고 대통령께 보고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 자료를 좀 내주시기 바라고요. 특수활동비에 대해서는.
대통령께 제가 뭘 보고했다는 말씀이신지 제가 잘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네, 일단 그 검토를 좀 해보시고요.
어디 나오는 말씀이시죠?
두 번째는 이제 업무 추진비에 대해서 2022년 업무 추진비 상세 내역 및 증명 자료를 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알아본 바에 의하면 업무 추진비로 그 직원 격려용에 쓰이는 스타벅스 상품권 구입했다고도 하는데 그것은 좀 위법이고 지침에도 어긋난다 그래서 2022년 업무 추진비 상세 내역 및 증명 자료, 요것도 좀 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그러면 질의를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는 이제 사면에 관해서 좀 여쭤볼 텐데,
예, 잠시만 제가 못 들었습니다 지금.
사면에 대해서 여쭤볼 텐데요. 2022년 12월 7일 이명박 전 대통령이 특별 사면이 되었고요. 알고 계시죠?
예.
예, 그리고 그 사면을 받게 됨으로써 벌금 82억 원을 내지 않아도 되는 그런 결과가 발생했는데요. 이것도 알고 계시죠?
당시 사면의 내용에 발표됐던 것으로 압니다.
네네. 근데 이제 2022년도에 이제 벌금에 대해서 이제 이게 환수가 불가능하다라고 결정된 금액이 216억 정도 된다고 합니다. 216억이요. 네, 네네.
216억이요? 액수가 조금 안 맞는 것 같은데요.
216억이고, 이명박 대통령이 면제받은 그 벌금 82억 원이 2022년 집행 불능된 결정액의 38% 달하는 거액이라 이 사면 검토할 때, 사면할 때 이것에 대한 검토를 좀 하셨는가 일단은 한번 질문드리고 싶네요.
이건 지금 사면이 아니라 그때 사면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네네. 2022년 12월 27일.
갑자기 물어보시니까 잠시만요.
예, 제가 왜 이런 뒤에서 좀 준비해 주시고 계속 말씀을 드릴게요. 이런 질문을 왜 하냐 하면 그 수백만 원의 벌금을 내지 못해서 장관님도 잘 아시지만 노역장 유치 이제 몸으로 대신해서 노역장 유치 때는 국민이 1년에 한 11,700건, 그러니까 10,000명이 넘는 국민이 이제 벌금 낼 돈이 없어서 노역장에 가서 유치가 되게 되는데, 국민들께서 보시기에도 82억 원은 사면해 주면서 수백만 원은 노역장에 가서 유치하라 하는 거는 국민들께서 보시기에도 공정하지 않다라고 보실 것 같아서, 자, 일단은 그 벌금 82억 원을 면제해 준다라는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혹시 판단을 하셨습니까?
이게 이제 지금 사면이 아니라 그때 지금을 물어보시니까 조금 약간 당황스럽긴 한데요. 기본적으로 사면이라는 것이 대통령의 정치적 결단이고 거기에 대해서 그동안에 찬반 양론은 다 있어 왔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설명을 좀 드릴 기회를 주시면, 그런데 이 당시에 벌금 사면 전례 등 그리고 박근혜 전 대통령 경우에 하고 또 비교 그리고 추징금을 58억 원을 완납한 상태였거든요.
예, 아무튼 뭐
그러니까 과거에 비교해 보면 다른 사례 비교해 보면 한명숙 전 총리 같은 경우 추징금 미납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사면이 됐거든요. 다른 사례하고 비교를 해보면 그리고 벌금의 상당 부분, 그러니까 48억을 납부한 점 이런 걸 감안해서 종합적으로 대통령이 결정한 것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글쎄 그건 그 자발적인 납부가 아니라 아마 그 저기 뭐 보전 처분으로 인한 공매로 한 거지 자발적인 건 아니었고, 또 법무부에서 이명박 전 대통령이 뭐 다스의 실소유주다라는 점에 대한 상당한 수사가 있어서 추징할 수 있는 재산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82억 원을 갖다가 다 면제시켜 준 거 아닙니까?
그런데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강제 집행한 겁니다. 저희가 강제 집행한 겁니다.
그러니까 국민 법감정에는 그것이 공정하지 않다라는 충분한 비판을 받을 여지가 있어서 그렇고, 그러면 대안은 뭘까에 대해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1999년에 잘 좀, 예, 대안.
어디요? 다 대항 뭘까요?
1999년 8월 15일 특사할 때 그때 당시에는 이제 그 김현철 씨에 대해서 사면을 할 때 잔여 형기 집행은 면제해 줬는데 벌금과 추징금은 그대로 놔둔 그런 부분 사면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부분 사면을 단행을 했는데 이번에 그 이명박 전 대통령 사면에 대해서도 일단은 부정부패와 관련된 범죄로 징역형과 벌금형 뭐 이렇게 받은 것이니까 그것에 대해서 82억 원 나머지 벌금 그 사면은 적절하지 않았다. 그래서 부분 사면을 한번 꼭 검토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이미 사면된 건을 다시 되돌릴 수는 없는 법리 아니겠습니까?
네. 아무튼 그건 부분 사면을 그때 검토했으면 다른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또한 똑같은 이유로서 추징에 대해서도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추징은 이제 범죄 수익이나 불법 수익에 대해서 환수하는 절차 아니겠습니까?
예.
지금 1년에 추징 금액이 대략 몇 조인지 장관님 알고 계신가요?
제가 파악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저희가 보니까 결산서류 보니까 33조 원으로 돼 있더라고요. 여기서 환수되는 금액이 얼마 정도 되시는지 알고 있습니까?
갑자기 물어보시니까 제가 그 수치를 파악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2022년도에는 990억인데 이게 추징해야 될 금액의 0.3%입니다. 예, 그러니까 범죄 수익으로서 당연히 추징해야 될 금액에 너무나도 환수가 안 되는 그런 상황이라
위원님, 근데 그 사안은 약간 착시 효과가 있는 것이 김우중, 전노 이렇게 아주 큰 상태에서 거의 추징이 안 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퍼센트적으로 보면 굉장히 작아 보이는데요. 실제로 보면 추징이 상당 부분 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특히나 2021년도가 이제 0.13%인데 2022년도가 0.07%로 장관님 이제 재직하시고 나서 더 떨어졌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특히나 이제 2022년도 장관께서 대통령께 법무부 업무 계획을 하면서 그 주요 검찰청의 범죄 수익 환수부와 환수팀을 설치할 계획이다라고 이렇게 보고를 하셨는데, 지금 이제 그러면 각급 검찰청에 이게 설치가 다 되어 있습니까?
전부 완비되지는 않았고요. 진행 중입니다.
몇 군데나 설치되어 있고 지금 몇 명이 지금 활동을 하고 있나요?
위원님, 그 갑자기 말씀하셔가지고 제가 그건 파악해서 제가 수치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중요한 사항인 것 같은데 그 점에 대해서 이 점이 검토가 안 됐다는 거는 좀 아쉽고요.
위원님, 제가 검찰총장이 아니고요.
예.
제가 여기서 갑자기 그 일선 검찰청의 몇 명의 그것까지 미리 저한테 질의 주시지 않은 상태에서 어떻게 답을 드리겠어요? 제가 미리 답을 그 질의를 안 주셨다고 제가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요. 이거는 저한테 좀 시간을 주셔야 제가 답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 뒤에서 나오신 분들이 좀 서포트를 해주시면 좋을 텐데 장관께서 혼자서 하시는 모습이 좀 안타깝긴 하고, 아무튼 추징은 판결의 선고에 의해서 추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추징할 충분한 근거가 있고 불법 수익이라는 것이 명백한 상황에서 환수율이 0.07%밖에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은 검찰 이 집행에 있어서 큰 문제가 있다는 점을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고, 이것에 대해서 좀 뭐 대응 방안이라든가 뭐 현 상황에 대해서 그러면 서면으로.
예. 예, 위원님, 어차피 그게 상당히 디테일가 수치가 들어간 부분이어서 저희가 성의 있게 보고서 작성해서 보고 드리겠습니다.